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경동나비엔 보일러 회사입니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보일러는 경동나비엔 많이 들어보셨는데 보일러 회사가 뭔 매력이 있을까? 구독자 한 분이 요청을 해서 경동나비엔은 보일러 회사인데 뭔 매력이 있을까? 이런 생각부터 들었고요. 공부를 해보니까 의외로 회사는 알짜 회사였고 매출은 사 년 연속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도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보일러만 하는 게 아니라 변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방기기 신사업을 준비 중입니다. 보일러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변신을 한다는 것은 회사에게 호재이죠. 경동나비엔 한번 분석 요청 드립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경동나비엔 팔만 천육백 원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십만 칠천 원까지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년 뒤를 보면 바닥에서 꽤 많은 상승이 있었던 거예요. 대한민국 주식은 하락장이었는데 경동나비엔은 나홀로 우상향으로 상승을 했고 십만 칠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팔만 원대 조정을 받은 거죠. 시가총액은 일조가 넘습니다. 일조 천팔백팔십팔억, 피비알은 일 점 팔이 배, 피이알은 십이 배니까요. 지금의 위치가 저평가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배당금은 육백오십 원, 영 점 칠구 퍼센트 배당을 줍니다. 대주주는 육십오 점 오사 퍼센트 꽤 많죠. 경동원이 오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국민연금 공단이 칠 퍼센트대. 국민연금이 칠 퍼센트대면 매우 좋은 종목입니다. 자사주는 영 점 칠구 퍼센트니까 의미하는 게 없고요. 매출 구성을 보면 가스보일러, 온수기 구십칠 점 오칠 퍼센트, 운송이 일 점 오칠 퍼센트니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온수기, 보일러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수출 자료는 없더라고요. 근데 수-, 수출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출 자료는 없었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일조 천억, 이십이 년 일조 천육백억, 조금 증가했죠. 이십삼 년 일조 이천억, 이십사 년 불경기였는데 일조 삼천구백육십억, 불경기치고 성장을 꾸준히 했습니다. 사 년 연속 매출은 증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육백사십삼억, 오백구십팔억, 천억, 천삼백팔십사억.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하는 분위기고요. 영업이익률은 구 점 구일 퍼센트 나옵니다. 그럭저럭 괜찮게 나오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팔십일 퍼센트니까 적정하고요. 유보율은 사천삼백칠십일 퍼센트, 현금이 많습니다. 뭐 적자난 적도 없고 순이익이 꾸준히 올라오니까 회사에 현금이 많은 것 같고요. 배당금은 꾸준히 올라줍니다. 올해는 육백오십 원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배당금은 한 일 퍼센트대. 배당금이 많진 않지만 꾸준히 올려주죠. 경동나비엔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매출도 이십오 년 매출은 십삼 퍼센트대 성장을 예상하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합니다. 한 십 퍼센트대 성장을 하는 것 같고요. 이십육 년 십삼 퍼센트대 매출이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천팔백사십일억 꾸준히 성장을 합니다. 괜찮게 보입니다. 경동나비엔 주방기기 나비엔 매직을 런칭한다고 합니다. 지난해는 에스케이 매직, 가스레인지, 전기레인지, 전기 오픈 영업권을 인수했고요. 주방기기 확대를 위해서 사업을 신사업을 시작하고 있는 거죠. 국내 주방 시장 정조준하고 있고 보일러 기업의 변신이죠. 나비엔과 매직 광고도 내고 하고 있고요. 유명한 백종원 씨를 광고로 하려고 했다가 최근에 백종원 씨가 뭐 좀 분위기가 안 좋아요. 뭐 남욕할 필요는 없고 잘 나가면 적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잘 나갈 때 조심하자. 경동 나비엔이 보일러에서 주방 기기로 변신하고 있고요. 제품은 뭐냐? 이런 환기 시스템을 하고 있는 거죠. 경동 나비엔 우즈베키스탄 삼천 세대 보일러 공급. 수출 자료가 없었는데 수출을, 수출을 하는 것 같아요. 경쟁사 대비 우수한 사후 서비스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중앙아시아 전역으로 시장은 확대하는 분위기예요. 그러니 경동 나비엔 수출을 잘하고 있는 겁니다. 환기청정기 보일러 연계 사업으로 확대한다. 이렇게 주방에 쓰는 환기 시스템을 하고 있는 거죠. 공주시 모듈러 주택 프로젝터 스마트홈 시스템 구축, 이쪽 신사업으로 이쪽도 진출하고 있는 것 같고요. 나비엔 매직과 환기청정기 시스템 영향력을 강화시키고 있다. 환절기 실내 공기질 관리도 하고 있고요. 경동 나비엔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일조 천팔백팔십팔억, 이십육 년 매출은 일 년 땡겨왔습니다. 일조 팔천억 정도, 십삼 퍼센트 성장을 하죠. 이십육 년 영업이익은 천팔백사십일억 나와요. 돈세영 가치 분석을 할 때 일조 팔천억 정도 여유가 있어요. 현재가에서 오십팔 퍼센트 더 상승할 수 있어요. 그러니 돈세영의 가치는 십이만 구천원대 한 십삼만 원 나옵니다. 팔만 이천이백 원인데 오십 퍼센트 더 상승할 수 있는 거죠. 미래성장 먹거리는 보일러는 안정된 매출을 하고 있고 수출도 잘 되고 있는데 보일러 기존 사업에 만족하지 않고 신사업을 하고 있는데 신사업은 주방기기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새로운 신사업이 성장을 한다면 경동나비엔 지금보다 우상향 상승을 예상합니다. 경동나비엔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월간 차트인데요. 이제 돈세영 가족들 뭐 일 년 이상 방송 보신 분들은 경동나비엔 월간 차트를 딱 보면 감을 잡으셔야 돼요. 경동나비엔 저 같으면 지금의 위치에선 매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돈세영 가치처럼 십이만 원대 나오지 않습니까? 십삼만 원대까지. 하지만 지금의 위치는 소외된 것도 아니고 가치를 못 받는 것도 아니고 현재 대한민국의 가치보다는 괜찮게 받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닥을 찍고 한 백 퍼센트는 상승했어요. 그렇다고 신사업을 하긴 하는데 그게 신사업이 그리 저는 매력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실적도 좋고 신사업도 하고 매력적이지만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바닥에서 백 퍼센트가 상승했다는 거예요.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서 알고 있고 가치를 어느 정도 받고 있다는 거죠. 혹시나 요 정도 이 정도 받아갖고 한 삼, 사십 퍼센트 조정을 받아서 요 정도 위치면은 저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의 위치는 어중간한 위치라고 생각해요. 물론 상승의 폭이 오십 퍼센트는 갈 여유가 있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소외되지도 않았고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알아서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평가를 제대로 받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경동나비엔 매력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좋은 회사고 여기서 오십 퍼센트는 상승할 수 있지만은 이보다 싸고 매력적이고 아직 시장에서 평가를 못 받는 주식이 많습니다. 그러니 경동나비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서 십이만 원, 십삼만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 돈세영 가족들 같은 분들은 이보다 더 싸고 더 매력적인 종목을 돈세영이 찾아내지 않습니까? 그러니 더 좋은 종목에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이보다 더 좋은 종목을 또 이야기를 많이 할 테니까요. 선택은 구독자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돈세영 가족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 공부 많이 하시고 좋은 종목 선택해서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돈세영은 어떤 투자 전략입니까? 이십오 년은 한 놈만 팬다는 전략 아닙니까? 제가 한 놈만 뭘 팼습니까? 힌화시스템 이런 종목 선택했지 않습니까? 저는 또 한화시스템이 지금 매수 타이밍은 아니에요. 이젠 제가 추천 후 거의 백 퍼센트 올랐지 않습니까? 다시 한놈 팔 종목을 찾고 있는데 지금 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 한 종목 한 종목 최고의 종목을 선택해서 투자하는 게 초고수고 프로입니다. 내일도 승리 투자 화이팅!